안녕하세요, 리플 홀더분들. 오늘은 최근까지도 계속되고 있는 XRP 관련 소문들에 대해 자세히 얘기해 볼 텐데요. 요새 트럼프가 XRP에서 손 뗐다 혹은 블랙리스트로 지정했다 라는 이야기가 커뮤니티에 퍼지고 있는데요. 이런 이슈들이 왜 생기는지 그리고 사실과 얼마나 다른지 하나하나 짚어볼 거고요. 아마 뉴스를 자세히 안 보면 이런 허위 정보에 휘둘리기가 쉬울 수 있는데 이번 영상이 그런 걱정을 좀 덜어드릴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요. 먼저 이슈가 불거지기 시작한 계기부터 이야기해 볼게요. 5월 초에 한 외신에서 트럼프가 XRP와 관련해 부정적인 의견을 냈다는 보도가 나왔죠. 기사에서는 그 배경에 트럼프에게 접근해서 영향력을 행사한 로비스트가 있었다라는 식으로 말했는데, 이런 뉴스를 들으면 마치 기업의 경영자가 누군가의 끄나풀처럼 행동하다가 회사가 휘둘린 사례와 비슷하다고 느껴질 수가 있어요. 하지만 실제로는 일이 앞뒤가 조금 다른 게 바로 그날 SEC와 리플의 소송 합의 소식도 있었어요. 공교롭게도 트럼프가 XRP에 대해 모른 척한다는 말이 동시에 나왔는데 이 타이밍이 과연 우연일까요? 제가 볼 땐 그런 뉴스는 대부분 혼란을 일으키기 위한 걸로 보이고요. 실제 팩트만 놓고 보면 트럼프가 아직 취임하기도 전인 작년 말에 리플랩스가 트럼프의 취임 기금 명목으로 500만 달러어치 XRP를 기부한 적이 있어요. 블록체인 업계에서도 아주 큰 액수고 그 뉴스는 12월 말에 확실하게 공개가 되었던 기록이 있으니 의심의 여지가 없죠. 그럼에도 또다시 트럼프가 로비스트의 제안에 넘어가 SNS에 XRP를 언급했다는 새로운 뉴스가 등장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언급한 게 3월에 언급을 한 거예요. 그런데 지금 기사에서는 3월 달에 언급한 거를 지금 언급한 것처럼 언론을 조작하고 심지어 트럼프가 3월 초쯤에 바이든 행정부의 가상자산 정책을 비판하며 XRP와 솔라나, 카르다노 같은 걸 언급했다는 대목에서는 실제로 그 게시글이 사라졌다는 얘기까지 나와요. 얼핏 보면 진짜로 트럼프가 손절하고 완전히 돌아선 게 아닌가 착각할 만합니다. 그런데 트위터든 다른 경로든 보시다시피 해당 메시지를 직접 찾아보면 여전히 남아 있고요. 실제로는 암호화폐를 전략자산으로 삼겠다는 의중이 그대로 담겨 있습니다. 게시물이 삭제됐다는 주장 자체가 사실과는 다르다는 거죠. 결국 이런 루머에 휘둘려 초조해진 투자자들은 주로 손실을 보게 되고 진짜 정보에 집중한 분들만 실속을 챙기는 흐름이 반복이 되는 거예요. 사실 이런 방식의 선동은 암호화폐뿐 아니라 예전 테슬라 같은 종목에서도 자주 벌어졌었습니다. 기업 CEO가 특별히 의도하지 않은 트위터 한마디가 전혀 다르게 왜곡이 되는 경우 말이죠. 암호화폐 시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번 XRP 이슈는 시장이 강하게 오르기 직전 큰 손들이 물량을 더 싸게 모으려고 언론 플레이를 반복하는 전형적인 모습인 거고요. 최근 SEC와의 소송도 마무리가 되어서 불확실성이 크게 줄었고 ETF 승인 기대감까지 생기면서 기관 자본 유입이 한창 기대가 되고 있는데, 실제로 비트코인 ETF가 승인되고 여러 나라에서 대형 펀드들이 몰렸던 흐름이 XRP에서도 재현될 조짐이 보여요. 올해 들어서만 해도 여러 자산운용사가 앞다퉈 XRP ETF를 신청하고 있고, 원래 입상하지 않겠다던 곳들마저 보시다시피 지금 3월에는 리플 상장 안 한다고 해놓고 한참 뒤인 5월에 갑자기 입장을 바꿔 움직이고 있죠. 특히 SEC에 그레이스케일에서 XRP ETF를 신청한 지 45일 안에 가부 여부가 결정되고 늦어도 90일 안엔 결론이 납니다. 딱 날짜를 보면 6월 1일이 최대 시한이니까 5월 중순, 현재 거의 막판 카운트다운에 들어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죠. 이런 시기엔 시장에서 영향력이 큰 투자자들이 미리 준비를 끝내려고 벌써 움직이고 있을 거라고 봐야죠. 개인 투자자들은 이럴 때일수록 거짓 루머에 흔들리지 않는 게 중요해요. 주식시장에서도 폭등 전엔 항상 개미 투자자가 털리는 급락이 오고 그 이후에 큰 기회가 찾아옵니다. 과거에도 알파벳이나 테슬라 같은 주식은 하락장 마지막에 손 털린 사람들 이후로 크게 올라갔었죠. XRP 역시 최근 급락에서 빠져나간 투자자가 많았다면 그만큼 반등 가능성도 높아질 수 있음을 염두에 두셔야 하고요. 주요 알트코인 중 기관 유입 및 ETF 추진으로 업계에서 가장 주목받는 게 바로 XRP라는 점, 그리고 트럼프 관련 손절 뉴스나 삭제 사진, 소위 카더라 통신은 세력이 개입하는 클래식한 신호 중에 하나임을 꼭 기억하셔야 해요. 투자 결정을 내리기 전에 반드시 직접 팩트체크하는 습관을 들이시고 한두 번 나왔던 이런 패턴이 이번에도 반복이 된다는 점을 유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지식횡단 구독자분들은 이런 언론 플레이에 휘둘리지 마시고 현명한 투자하시길 바라면서 카더라가 아닌 진짜 팩트와 입증된 정보만 실시간으로 공유하고 있는 텔레그램 정보방 초대를 해드리려고 해요. 유료 멤버십 가입 아니고요. 100% 무료로 초대해드리고 있는 방인데 무료방이라고 정보 퀄리티 절대 낮아지지 않고요. 저희가 새로운 정보가 뜨면 아무래도 영상을 제작하는데 시간이 들어가기 때문에 아무리 빠르게 영상 제작한다고 해도 실시간 수준으로 빠르게 정보 전달 드리기가 어렵기 때문에 예상치 못하게 호재나 악재로 인해서 시청자 여러분들이 추가 매수를 해야 하는 상황이 온다든지 예상했던 것보다 조금 더 빠르게 매도를 해야 할 때 바로바로 직접 저희가 이 단톡방 통해서 말씀드리고 있고요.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로 초대라고 보내주시면 텔레그램 방 초대해드릴 예정인데요. 저희가 무료 단톡방을 운영을 하는 거다 보니 인원 제한을 800명으로 맞출 예정인데 현재 이미 460명 정도 참여해서 도움을 받고 계시는 상황이라 자리가 차기 전에 최대한 빠르게 연락 주시는 게 좋습니다. 한번 이 단톡방에 들어오면 사람들이 방을 잘 안 나가셔서 800명이 이미 차고 나면 한 자리도 나기가 좀 힘들 수도 있어요. 그래서 빨리 연락 주시는 게 좋고요. 번호 외울 필요 없이 간단하게 문자 보내는 방법이 있어서 빠르게 안내 좀 드릴게요. 영상 하단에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시면 제가 문자 자동 전송 링크를 달아놨는데요. 이 링크 통해서 문자 보내시면 번호 외울 필요 없이 빠르고 간편하게 보낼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제가 무료로 이런 단톡방을 초대해드리는 이유는 저희가 좋은 정보를 제공해드려야 여러분들도 계속 저희 채널 찾아주시고 서로 상부상조할 수 있으니까 그런 의미에서 초대를 해드리는 거라 말씀드렸다시피 구독과 좋아요만 좀 부탁드리고요. 저희가 정보방 초대 빌미로 단돈 10원이라도 금전 요구를 한다면 그냥 저희 채널 차단하셔도 됩니다. 그만큼 이상한 거 아니니까 안심하시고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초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보 공유방 초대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구독만 눌러주신다면 저희 채널도 오랫동안 좋은 정보 계속 알려드릴 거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꼭 잊지 마시고 문자로 신청 한번 편하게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